안녕하세요. 자전거 전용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한 모여라 엄복동팀의 발표를 맡은 한승연입니다. 발표는 개발 동기, 핵심 기능, 기대효과, 추후 계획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개발 동기입니다. 최근 코로나십구로 실내 체육시설에서 하는 운동에 제약이 발생하였고, 이로 인해 달리기, 자전거 타기와 같은 실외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증가하였습니다. 그중 자전거는 운동뿐만 아니라 이동수단으로도 활용 가능하여 점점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국내 자전거 업체의 매출이 증가한 것은 물론이고, 서울시에 따르면 서울시 공공자전거 서비스 따릉이의 대여 건수가 올해 일월에서 구월까지 천칠백오십이만 칠천이십삼 건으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약 이십삼 퍼센트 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자전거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늘어가지만 자전거 관련 어플은 부족하다고 느껴 저희는 자전거 전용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기로 하였습니다. 저희 어플의 주요 기능은 첫 번째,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한 로그인 회원가입 기능, 두 번째, 길찾기 기능, 세 번째, 운동 코칭 프로그램, 네 번째, 운동 측정 기능으로 크게 네 가지입니다. 먼저 로그인 회원가입 기능은 운동 코칭 프로그램에서 사용자의 개개인의 기록을 관리하고 보여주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가 필요하다고 판단하였고, 모바일 환경에 적합한 데이터베이스인 에스큐엘라이트를 사용하였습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 후 로그인할 수가 있는데, 이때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데이터베이스 상의 데이터와 비교해 데이터베이스에 없는 아이디이면 토스트 메시지를 띄워 존재하지 않는 아이디라고 알려주고, 데이터베이스 상에는 아이디가 있지만 비밀번호가 맞지 않다면 비밀번호가 틀렸다고 토스트 메시지를 띄워 알려줍니다. 입력한 값 그대로 회원가입 버튼을 누르면 회원가입이 가능하게 구현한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회원가입을 하면 개인당 네 개의 테이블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테이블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이디가 각 테이블의 primary key이며, 먼저 사용자의 로그인 정보를 담고 있는 유저 테이블, 사용자의 운동 기록을 담고 있는 레코드 테이블, 사용자가 어떤 트로피를 획득하였는지를 담고 있는 트로피 테이블, 사용자가 언제, 얼마나 연속으로 운동하였는지를 담고 있는 데이트 테이블이 있습니다. 레코드와 트로피, 데이트 테이블이 어떻게 쓰이는지는 뒤에서 차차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기능은 길찾기 기능입니다. 먼저 티맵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였으며, 사용자가 이처럼 출발지를 입력 후 검색을 누르면 명칭 통합 검색이 가능한 티맵의 피오아이를 불러와 사용자가 입력한 값에 맞는 리스트들을 출력해줍니다. 이 리스트 중 하나를 클릭하면 아까처럼 그 장소에 맞게 지도가 변경되고 사용자가 선택 후 출발지로 설정을 누르면 해당 장소의 위도와 경도가 변수에 저장됩니다. 도착지 설정도 같은 방식이고 출발지와 도착지를 모두 설정한 후 길찾기 버튼을 누르면 카카오맵 유알엘 스키마를 사용하여 설정한 출발지와 도착지가 넘어가 자동으로 세팅되어 사용자는 길 안내를 받을 수 있게 하였습니다. 티맵이 아닌 카카오맵으로 유알엘 스키마를 넘긴 이유는 사람들이 더 많이 사용하는 지도 어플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기능은 운동 코칭 프로그램입니다. 로그인을 하고 나면 왼쪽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메인 화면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이때 코스 선택을 누르면 네 개의 fragment로 구성된 운동 코칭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운동 코칭 프로그램은 총 네 가지로 코스 선택, 운동 기록, 운동 달력, 트로피 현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코스 선택 페이지는 사용자가 운동할 목표 시간을 설정하여 운동할 수 있게 하는 기능입니다. 만약 사용자가 삼십 분을 운동하겠다라고 선택하면 운동 측정 프로그램으로 넘어가게 되고 이때 삼십 분 타이머가 자동으로 세팅됩니다. 사용자가 초록색 시작 버튼을 누르면 타이머가 작동하며 삼십 분부터 다운 카운트되어 시간을 측정해줍니다. 중간에 운동을 그만하고 싶어서 빨간색 중지 버튼을 눌러도 그동안 운동한 시간을 측정하여 알려주며 이 기록이 최고 기록이라면 데이터베이스에 갱신해줍니다. 두 번째는 운동 기록 페이지입니다. 운동 기록에는 사용자의 레벨, 최고 속도, 한 번에 가장 많이 움직인 최장거리 라이딩, 한 번에 가장 많이 운동한 최장 시간 라이딩, 그동안의 누적 라이딩 거리, 누적 라이딩 시간을 알려주며 해당 기능은 사용자의 레코드 테이블에 있는 개인의 기록을 불러와 사용자가 자신의 기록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하여 최장시간 라이딩이 한 시간 삼십일 분이니까 오늘은 두 시간을 운동해볼까? 같은 스스로의 목표를 세울 수 있게 도와줍니다. 세 번째는 운동 달력 페이지입니다. 운동 달력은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데이트 테이블을 이용하며 사용자가 운동한 날짜를 불러와 운동한 날짜에는 초록색으로 표시하여 사용자가 한 달 동안 얼마나 많이 운동하였는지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때 오늘 날짜는 빨강색으로 표시해 주었습니다. 실제로 에스큐엘라이트 브라우저를 통해 확인해 보면 육 일 연속으로 어플에 접속해 운동을 하여 데이터베이스 저장된 날짜 데이터들과 이에 맞게 달력에 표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트로피 부여 페이지입니다. 트로피는 데이터베이스의 트로피 테이블을 이용하며 사용자가 정해진 기준에 도달하면 트로피를 부여하는 기능이며, 받은 트로피는 색깔이 있고 받지 못한 트로피는 흑백 아이콘으로 표시하여 사용자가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해당 사진에는 첫 만남 트로피, 삼 일 연속 운동, 오 일 연속 운동, 육 일 연속 운동을 하였기에 해당 트로피들을 받은 것이며, 앞서 보여드린 운동 달력에서 육 회 연속으로 운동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운동 코칭 프로그램에 있는 네 가지 기능들은 사용자가 운동의 재미를 느낄 수 있게 하고 동기부여를 제공해주기 위해 제작하였습니다. 핵심 기능의 마지막 기능은 운동 측정 기능입니다. 다음은 갤럭시 탭 에스 파이브 이에서 실습한 화면이며, 먼저 화면 위쪽에는 구글맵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여 사용자의 현재 위치와 방향을 표시해 주었고, 옵션 메뉴 버튼을 클릭하면 세 가지의 선택지가 나옵니다. 이때 사용자는 일반, 하이브리드, 지형 세 가지 중 자신이 보기 편한 지도 유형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게 합니다. 화면 아래쪽에 있는 초록색 운동 시작 버튼을 누르면 사용자가 운동한 거리, 속도, 운동한 시간을 표시해줍니다. 운동한 시간은 크로노미터를 활용하여 업카운트 되어 측정되며, 운동한 거리와 속도는 삼 초마다 현재 위치를 갱신하여 사용자가 갱신하기 이전 위치와 갱신 후인 현재 위치 사이의 거리를 측정하고 누적하여 계산해주고, 이에 따른 거리를 삼 초로 나눠 삼 초마다 속력을 킬로미터 per hour 단위로 나타내는 방식입니다. 이때 location listener를 사용하여 시작 버튼을 눌렀다고 하더라도 사용자가 움직일 경우에는 운동 기록을 측정하지만 움직이지 않을 경우에는 측정하지 않는 방식을 사용하여 조금 더 정확한 운동 기록을 측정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다음 화면은 실제 제가 자전거를 타면서 어플을 사용해본 화면 녹화 영상입니다. 보시면 사용자가 움직임에 따라 이동한 거리와 속도를 측정하여 나타내주고 시간도 같이 올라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중지 버튼을 누르면 운동한 거리, 속도, 운동한 시간 측정이 모두 멈추고 그동안 이동한 경로를 polyline 기능을 사용하여 지도에 그려서 알려줍니다. 해당 화면은 저희가 직접 한누리관에서 집까지 어플을 사용하여 측정한 화면이며, 사용자가 운동을 끝낼 경우 지금 한 운동 기록과 사용자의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기록을 비교하여 더 좋은 기록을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고, 누적 거리와 누적 시간은 좋은 기록을 세운 여부와 상관없이 각각 계산하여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해줍니다.
저희 어플은 자전거 운동을 하면서 필요한 라이딩 기능들을 하나의 어플에 담아서 사용자들이 편리한 라이딩을 즐길 수 있게 하였고, 다양한 기능들로 사용자들이 운동의 재미를 느끼고 동기부여를 얻어 건강 증진 효과를 얻을 수 있게 하였습니다. 또한 저희는 어플을 개발하면서 직접 사용해보고 길찾기 기능에서 자전거를 이동수단으로 사용하는 사람들은 중간중간 멈춰서 길 안내를 확인해야 한다는 점이 불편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해당 텍스트를 크롤링하고 티티에스를 사용하여
삼십구 미터 이동. 오른쪽 길로 백육십일 미터 이동. 오른쪽 길로 팔십일 미터 이동.
이처럼 음성 길 안내를 하는 기능을 추가하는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자동차 전용 도로에만 있는 음성 길 안내를 자전거 전용 도로에도 대입하면 더 완벽한 자전거 전용 애플리케이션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저희 역할 분담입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